자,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 단계로 왔는데 이 무신정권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때 아이고야 징기치칸, 뭐 옛날에 우리가 불렀던 노래인데 사실 여러분들 징기스칸의 어떤 그 몽골, 우리 괴롭혔던 나라예요. 그죠? 우리 침략하고 우리 많은 백성들을 죽음에 이르게 했던 그런 어떤 사건입니다. 그래서 징기스칸을 너무 이렇게 영웅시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의 어떤 후손들에 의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걸 잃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좀 이렇게 역사적인 어떤 맥락 속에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거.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뭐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도요토미 히데요시 밉잖아요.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몽골에 대해서는 어떤 그만한 어떤 그 감정 이런 것들이 또 없단 말이야. 그죠? 그런 것들은 좀 이렇게 우리가 너무 너무 과도하게 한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는 모습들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자, 고민하시고요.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무신들이 집권을 하고 있을 때 이때 몽골이 쳐들어와요. 몽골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이에 맞서기 위해서 이 최우가 강화도로 천도를 해요. 강화도로 천도해서 끝까지 항쟁하는데 결국은 항복을 합니다. 항복을 하는데 이 몽골이 세운 나라가 있어요. 예, 그 나라가 어떤 나라면 바로 원나라예요. 원나라. 원나라입니다. 바로 이 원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항복했으니까 간섭이 시작돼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바로 원간섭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걸 바로 우리는 원간섭기다. 원간섭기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원간섭기가 되면 여러분들 왕의 이름을요 다 충자가 들어가야 돼. 충, 뭐 충렬왕, 충선왕, 충숙왕 이런 식으로 충자가 들어가야 돼. 그리고 부마국이 돼야 돼. 부마국은 뭐냐면 사위 나라야. 우리 이 왕들은 모두 원나라, 이 원나라 공주들과 결혼을 해야 돼요. 굴욕적이죠, 여러분들. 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좀 다르게 좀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고려라고 하는 깃발이 지금 꺾이지 않은 상태예요. 근데 이 당시 지금 원이라고 하는 나라는 세계 대제국이에요. 근데 그 세계 대제국의 질서 속에 우리 고려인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그 원에서 그 회의가 열리면요, 고려인들이 들어가. 왜? 사위니까. 예, 들어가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들을 하기도 합니다. 뭐 이렇다면 여러분들 이게 꼭 굴욕적이고 정말 아, 이게 너무 심한데 이렇게 볼 필요는 또 없다는 이야기예요. 왜냐면 고려라는 나라가 꺾인 상태에서 그랬다면 아, 이거야말로 정말 치욕적인 모습일 수 있겠지만 고려라고 하는 깃발이 있는 상태 속에서 세계 대제국의 원 질서 속에 우리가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건 좀 다르게 바라볼 필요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충자나 부마국 이런 것들이 좀 기분은 좀 안 좋은 단어 같지만 좀 전체적 맥락 속에서 이걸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어쨌건 이 당시는 원간섭기였습니다. 원간섭기. 자, 그러니까 영토도 좀 많이 잃어요. 예, 영토도 좀 축소가 당하고요. 영토도 좀 많이 잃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내정간섭 있죠. 내정간섭 있고요. 어떤 부분들을 잃어버린지 한번 볼까요? 영토 축소 대표적인 게 뭐냐면 쌍성총관부, 뭐 탐라총관부, 제주도. 왜냐면 몽골 사람들 말 키우는 거 좋아하잖아요. 말 키우는 데 좋은 데가 바로 제주도 아닙니까? 뭐 그런 거. 또 철령 이북쪽, 쌍성총관부, 뭐 이런 것들을 내주고 있는 모습들. 내정간섭으로 온다면 정동행성. 정동행성은 뭐냐면 이게 일본 치기 위해서 만든 기관이거든요. 근데 실패로 돌아가요. 예, 태풍 불어가지고 결국 실패하잖아요. 그죠? 그걸 일본인들은 신풍이라고 그러고 그 신풍을 일본어로 가미가제라 그래요. 2차 대전 때 왜 가미가제 떨어지잖아요, 여러분들. 그 신풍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고려. 사실 여러분들 이것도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몽연합군, 고려와 몽골 연합군이 일본을 침략한 거야. 왜 가만히 나를 침략해? 그건 나쁜 거예요, 여러분들. 침략한 거예요. 이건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물론 이제 우리가 주도한 건 아니지. 몽골이 이제 뭐 힘으로 지금 엇박해가지고 우리를 끌고 간 거지만 어쨌건 간에 여러분들 이거는 일본을 침략한 겁니다. 침략행위입니다. 그죠? 뭐 어쩌건 이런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당시 어떤 그 몽골풍이 굉장히 유행을 합니다. 몽골풍. 몽골풍이 유행하는 모습들. 그래서 뭐 변발이라든지 그다음에 호복이라든지 이런 것들, 지배층도 특히 이제 이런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모습들, 이런 과정 속에서 원에 빌붙어 성장한 세력이 있으니 그들을 뭐라고 한다? 그들을 우리는 바로 권문세족이다. 원에 빌붙어 성장한 친원파 세력들, 이 권문세족의 파워가 세지겠죠, 당연히. 일제강점기의 친일파들이 성장했듯이 이런 모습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요, 바로 이 무신정권 때 인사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최우가 만들었던 정방 있잖아. 이 정방을 장악해요. 좋잖아. 인사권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그 권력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토지를 불법적으로 마구마구 빼앗아 갑니다. 이게 바로 대농장이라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잘 먹고 잘 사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더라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자 시간이 흘렀어. 쭉쭉쭉쭉 시간이 흘렀어. 이제 원이라고 하는 나라도 영원하지 않아. 역사에서 얘기해. 자, 영원한 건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러분들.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이러면서 공민왕이 반원 자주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반원 자주 정책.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예, 충자 안 들어가요. 그죠? 공민왕입니다. 반원 자주정책을 펴는데 이때 등용했던 인물이 누구였냐면 바로 신돈이에요. 신돈. 예, 신돈을 통해 가지고 개혁을 이끌기도 하고요. 또 이때 성장시켰던 새로운 세력이 있어요. 그들이 바로 신진사대부다. 이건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신진사대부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됐죠? 그래서 바로 이 공민왕의 개혁에 의해 가지고 와우! 와우! 하나씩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이 권문세족의 대농장 있잖아요. 이 권문세족의 대농장은요, 다 몰수해가지고 토지와 백성들을 다시 변정, 다시 원위치로 돌려놓는 임시기구. 이걸 만들어가지고 이 권문세족의 경제 기반을 약화시키려는 모습들, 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신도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이런 개혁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전민변정도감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뭐냐면 재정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재정 확보. 그리고 여러분들 이 전민변정도감 여러분들 앞에서 봤던 광종의 노비안검법과 상당히 유사해요. 노비안검법과 이 전민변정도감 모두 다 노비안검법, 광종은 호족을 상대로 그리고 이 공민왕은 권문세족을 상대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야. 경제적 개혁으로서는 광종은 노비안검법 그리고 이 공민왕은 전민변정도감이에요. 여러분들 고려시대 여기서 이제 한 문제가 나온다면 왕 문제 나와요. 왕 문제 중에서 제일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 광종과 공민왕이야. 그래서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근데 그 둘이 비슷한 정책이 있어. 그게 바로 광종의 노비안검법 그리고 공민왕의 전민변정도감. 예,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 정방, 인사권을 좌지우지했던 이 정방, 이거 당연히 혁파, 네, 혁파시키는 모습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당시에 권문세족의 어떤 그 대장, 우두머리라고 할 수 있는 기철이라고 있어요. 기철. 이 기철을 또 숙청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 기철을 숙청하고 있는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민왕 개혁을 다 뒤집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다 뒤집으면 돼요. 이 변발과 호바오 이런 것들도 하지 못하도록 보여지는 모습들 있고요. 그 다음에 정동행성 이문소 이런 어떤 그 내정간섭 기구 당연히 공민왕으로서는 없애야죠. 예, 없애야죠. 이렇게 없애야죠. 그리고 쌍성총관부 이걸 이제 무력으로 다시 공격 개시해서 무력으로 다시 수복하는 모습들이 또 보이고 있더라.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통해 가지고 왕권을 강화시키려는 어떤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이 권문세족 힘이 세요. 기득권 세력의 힘이 센 거야. 그래서 결국 공민왕이 시해돼요. 시해되면서 이 개혁은 완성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완성되진 못했지만 이 공민왕의 개혁 과정 속에서 씨앗이 뿌려지는 거예요. 개혁의 씨앗이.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이 신진사대부예요. 신진사대부. 이 신진사대부와, 잘 보세요. 이 신진사대부와 그리고 신흥 무인 세력들이 이때 성장을 해요. 이후에 신흥 무인 세력들이 성장합니다. 이 신흥 무인 세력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이성계, 이성계. 이성계. 이 신진사대부와 이 이성계가 연결이 되어가지고 이후에 이 이성계가 쿠데타를 일으켜요. 그 쿠데타가 뭐였냐면 바로 위화도 회군이에요. 고려 조정의 명을 어기고 회군을 해요. 쿠데타를 이제 일으킨 거죠. 이걸 통해서 권력을 장악하고 과전법, 바로 이 권문세족들의 이 전민 변정도감으로 완성하지 못했던 그 개혁, 이걸 다시 토지제도, 과전법을 통해서 이 대농들 다 몰수해가지고 바로 이 신진사대부의 경제 기반을 구축하면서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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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나라, 중세가 아닌 새로운 나라, 바로 조선을 건국하게 된다는 사실. 조선을 건국하게 된다는 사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고려시대는요, 호족, 문벌귀족, 무신, 권문세족, 신진사대부로 연결되는 그 흐름이 있다는 거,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많이 가지면 이걸 언젠간 내려놓을 수 있는, 성공하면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제발 갑질 좀 하지 말고 이런 모습들 꼭 좀 놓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 오늘 고려 정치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배워볼 내용들이었습니다.